반갑습니다. 김영민입니다. 총선 승리를 위한 100일 기도, 기도 제목은 이겁니다. 호남을 포기하지 말자. 제가 정확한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. 전라도가 조금 변했어요. 많이 변하진 않았지만 시대가 흐르는 만큼 찔끔찔끔 변했습니다. 그런데 호남의 좌파 기득권들은 안 변했다고 우겨요. 조금씩 흐려지는 지역구도가 뭐가 그렇게 두려운지, 그 변화가 얼마나 무섭길래 자꾸 세상이 변했는데 안 변했다고 우기면서 계속 고립되도록 스스로 부추깁니다. 강성 댓글러들이 호남 혐오 댓글 남기면 그렇게 좋아해요. 실제로 제가 아는 호남 좌파의 이야기입니다. 지들끼리 살라 그래. 독립시켜! 호남은 안 돼. 포기해! 이런 댓글 그렇게 좋아합니다. 사람들이 계속 우리는 피해자라고 생각하길 바라고 다른 지역에서 우리를 미워해라고 생각하길 바랍니다. 그 기득권 천년만년 지키고 싶겠지만 근데 어떡하죠? 세상이 진짜로 변했는데 아무리 안 변했다고 우겨도 데이터로 나오잖아요. 15대 대선에서 광주에서 이회창 후보가 2% 나왔습니다. 20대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가 13%가 나와요. 2%가 13%가 됐잖아요. 이 팩트를 어떻게 숨깁니까? 물론 30%도 아니고 40%도 아니지만 13%는 팩트잖아요. 그래서 호남에서 뛰는 분들이 진짜 애국자라는 거예요. 호남에서 뛰는 분들은 대통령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. 지방선거 나가서 져요. 총선 나가서 져요. 그런데 그들이 다져온 몇 프로가 대선 결과를 바꾸는 겁니다. 쉽게 말해서 이회창 후보 2% 나오던 데서 윤석열 후보 13%가 나오니까 전체 득표를 근소한 차이로 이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호남 버려 하는 순간 여러분의 대통령은 이재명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호남이 계속 고립되길 바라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상대 진영의 지역 혐오 발언이죠. 그래야 그 지역이 결집되니까. 그래서 저는 그거 안 합니다. 호남 극좌 기득권이 그걸 너무 좋아하거든. 밖에서 뭐 홍원이 7시니 막 조롱하면 자기들이 별거 안 해도 똘똘 뭉치거든. 근데 저는요, 종종 광주에 있는 시설에도 기부하고 여행도 가고 느끼는 대로 긍정적인 인상을 전합니다. 맛있었던 거 맛있다고 하고 좋았던 거 좋았다 하고. 그럼요, 일반 시민 여러분들은 호의를 베푼 사람에게는 일단 긍정적인 관심을 보이십니다. 그리고 김영민이가 뭔 소리 하나 들어보긴 하시죠. 호남의 극좌 기득권은 그런 걸 무서워하는 거예요. 일반 대중들에게 다정하게 스며드는 게 무섭죠. 외부에서 상스럽게 조롱해서 내부적 결집이 이루어지면 오히려 고맙죠. 우리도 멀리 봅시다. 물론 선거 결과를 보면 절망적이고 그 지역 정치인들 하는 거 보면 참 나빠요. 그런데 일반 시민을 미워하기 시작하면 그 지역의 패배 구도는 고착화됩니다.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선거는 사람의 마음을 얻는 전쟁인데 안 찍는 사람 미워할 시간이 어딨어요. 찍는 사람 이뻐해줘야지. 광주에서 보고 계십니까? 지난번에 했던 내시십분 광주 공연 아주 잘 됐잖아요. 꼭 다시 가겠습니다.